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너희를 선택했고 너희 안에 불타는 신념과 헌신의 불꽃을 심었다. 나는 너희의 모든 여정을 계획하고 매 순간 사랑과 자비의 바다를 너희에게 쏟아붓는다. 나는 사랑 그 자체이며 삶의 폭풍 속에서 평안을 속삭이는 부드러운 음성이고 밤을 밝히는 찬란한 빛이다. 오늘 나는 너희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하려 한다. 세상에는 많은 유혹과 함정이 있으며 이는 너희의 영혼을 위협하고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하며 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 나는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지만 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한다. 너희가 매일 마주하는 유혹은 강력하고 때로는 너희의 믿음을 시험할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곁에 있으며 지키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고 나의 은혜는 끝이 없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세상의 유혹은 강력하다. 돈, 명예, 쾌락 등 세상의 유혹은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 그러나 나의 말씀을 기억하라. 나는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줄 것이다. 세상의 것들은 일시적이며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다. 오직 나만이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줄 수 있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갈 때 나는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삶의 사랑과 자비가 넘치게 하리라. 나의 은혜로 인해 번영하고 나의 사랑으로 인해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인도를 따르라. 오늘 너희에게 전하는 이 경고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나는 사랑하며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믿음을 보고 있으며 기도를 듣고 있다. 나를 찾고 나의 말씀을 따르며 나의 길을 걸어갈 때 나는 응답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으며 나의 은혜는 끝이 없다. 나의 사랑을 믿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삶에 닥치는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나의 사랑을 잊지 말라. 나는 지키고 보호할 것이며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하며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라야 하며 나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오늘 너희에게 전하는 이 경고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나는 사랑하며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믿음을 보고 있으며 기도를 듣고 있다. 나를 찾고 나의 말씀을 따르며 나의 길을 걸어갈 때 나는 응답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으며 나의 은혜는 끝이 없다. 나의 사랑을 믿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삶에 닥치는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나의 사랑을 잊지 말라. 나는 지키고 보호할 것이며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듣고 있으며 너희의 마음속 깊은 소망을 알고 있다. 나의 사랑은 한결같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의 삶 속에서 나의 인도를 따르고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삶에 닥치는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나의 사랑을 잊지 말라. 나는 지키고 보호할 것이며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의 삶 속에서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항상 너희를 사랑하고 지키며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희의 영혼을 채우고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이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는 사랑하며 영혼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나의 자녀들아, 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나의 길을 따르라. 너희가 겪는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나의 사랑과 인도는 변치 않으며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속에 새기라.
나의 길을 따르며 나의 뜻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나는 너희에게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너희가 나의 말씀을 따를 때 나는 너희에게 무한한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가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를 때 나는 너희의 영혼을 사랑과 은혜로 가득 채우리라. 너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이 세상은 너희를 유혹하고 혼란스럽게 할 수 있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나의 길을 따르라. 나는 너희를 사랑하며 너희의 영혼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영원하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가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갈 때 나는 너희에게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나의 자녀들아, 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나는 너희에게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의 영혼을 채우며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너희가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실천할 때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희의 영혼을 가득 채우고 너희의 삶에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너희의 삶 속에 실천하라. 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나는 너희에게 무한한 축복을 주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의 영혼을 가득 채우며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너희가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를 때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희의 영혼을 채우고 너희의 삶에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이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는 사랑하며 영혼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아멘.